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최초의 전기 픽업 트럭 KGM의 무쏘 EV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열에 앉았고요. 일단 첫인상은 생각보다 2열 승차감이 그렇게 불편하진 않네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더 달려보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쏘 EV는 KGM 이전 쌍용 자동차 시절부터 생각하면 다섯 번째 픽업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KGM은 앞으로 무쏘 브랜드로 픽업 모델들을 통합해서 이런 무쏘 EV는 도심형 전기 픽업, 그리고 무쏘 스포츠는 정통 픽업의 헤리티지를 그대로 이어나가겠다는 전략입니다. 자, 그렇다면 KGM에 새롭게 추가된 이 무쏘 EV 과연 어떠한 매력을 지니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쏘 EV 같은 경우는 픽업 모델이지만 특이하게 body on frame이 아닌 모노코크 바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토레스 EBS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모노코크 방식을 채택하면서 이런 시트 포지션은 픽업 모델인데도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Body on frame 같은 경우는 프레임 위에다가 바디를 얹는 방식이라서 구조적으로 좀 더 껑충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모노코크 형식을 채택하다 보니까 이렇게 뒤를 돌아서 <laughs> 데크 쪽을 보지 않으면 이 차가 픽업이라는 느낌이 그리 잘 안 들 정도예요. 또한 리어 서스펜션 역시 픽업 트럭들이 자주 사용하는 판 스프링 대신 코일 스프링을 적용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최대 적재 중량은 또 500kg이나 확보를 했고요. 따라서 이런 코일 스프링 감쇄력이 단단하게 세팅됐을 거라 예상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런 승차감이 그렇게 불편할 정도는 아닙니다. 뭐 물론 이게 안락하고 부드럽고 푹신푹신하다까지는 아닌데, 예상치보다는 지금 이렇게 아까 도심 구간 또 고속화 구간을 달리는데 생각보다는 2열 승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트 포지션도 낮기 때문에 그 높은 데서 오는 그런 불안한 느낌도 적고요. 또한 공간성도 이 차가 5160mm나 되는 전체 길이, 그리고 폭은 1920mm고요. 전고는 1740, 또 휠베이스는 3150mm나 됩니다. 이상하게 바깥에서 봤을 때는 무쏘 EV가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는데 실제로 안에 들어오면 이런 공간성은 꽤나 괜찮습니다. 지금 앞쪽에 1열 시트는 B pillar 정도에 맞춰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무릎 공간이 주먹 2개 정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머리 공간도 주먹 하나 정도, 허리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도 꽤나 여유가 있는 이런 헤드룸을 확보했습니다. 또한 발 아래 공간도 양 옆은 그렇게 넓지 않지만 위아래는 신발이 편하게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약간 올라와 있고, 위쪽에 송풍구, 아래쪽에 C타입 단자 2개, 조그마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옷걸이라기보다는 손잡이 타입의 헤드레스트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백 포켓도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스마트폰 하나 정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이렇게 선루프까지 옵션으로 적용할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는 도어 트림 쪽 손잡이 앞쪽에 버튼이 있고요. 2단으로 조작할 수가 있고, 그리고 윈도우는 이중접합 뒤쪽은 아니에요. 그리고 2열 시트 같은 경우는 reclining과 슬라이딩이 모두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슬라이딩을 가장 뒤로 한 상태고요. 이렇게 가장 앞으로 하면 이 정도. 아까는 주먹 2개 정도였는데 지금은 주먹 반 개 정도? 이 정도 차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시트 쿠션은 좀 탄탄한 편이에요. 대부분 또 뭐 이런 도어 트림 쪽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위쪽에 블랙 헤드라이닝 그리고 헤드레스트 쪽에 이런 스웨이드 소재까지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반적인 정숙성도 무난합니다. 지금은 공조를 켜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약간의 전장음과 가상 사운드가 들려오고요. 또한 전기차니까 당연하게 앞쪽에 엔진음이나 뒤쪽에 배기음도 실내로 유입이 되지 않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차를 타기 전에 2열 승차감이 정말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예상외로 승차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픽업 모델을 타고 있다기보다 정말 SUV를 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정도예요. 우리가 보통 픽업을 얘기할 때 픽업 트럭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트럭이라는 단어에서 연상되는 그런 승차감이나 소음이 없다는 점이 이 무쏘 EV의 장점이라는 생각이 됩니다. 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잘 돼 있고. 자, 그럼 이어서 1열로 자리를 옮겨서 직접 주행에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무쏘 EV 운전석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확실히 2열보다는 1열 쪽의 승차감이 조금 더 낫네요. 방지턱을 넘을 때도 프론트 서스에서 이제 흡수하고 넘어가는 게 리어와는 확실히 차이감이 있습니다. 리어는 조금 더 통통 튀는 느낌이었고요. 그래도 프론트 쪽은 상대적으로 지그시 눌러주는 느낌이 있네요. 이거는 지금 적재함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 시에 적재함에 물건들이 많이 쌓여서 또 무게가 눌러주면은 또 아까와는 다른 그런 2열 승차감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2열 승차감이 저속에서는 예상외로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중고속으로 좀 올라가니까 확실히 승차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또 가격대를 생각하면 그렇게 고급진 또 2열 승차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2열 쪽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이런 피칭이라든지 롤링이 조금 더 체감적으로 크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회생제동을 이렇게 paddle shift를 통해서 3단계, 그리고 길게 누르면 스마트로 바뀌는데요. 이 회생제동 양에 따라서도 2열 쪽의 승차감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운전자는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뗄 때 무의식적으로 몸이 좀 대비를 하는데 동승자나 2열 승객은 그거를 알기 어려우니까 갑자기 좀 앞으로 쏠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2열에 동승객이 있을 경우에는 회생제동을 끄고 달리는 게 낫겠네요. 그래도 이렇게 회생제동 단계를 조작해서 설정할 수 있게 한 게 어딘가 싶어요.
가장 중요한 배터리는 80.6kWh 용량의 LFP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400km인데요. 앞자리 숫자가 또 400을 넘어서 이 정도면 크게 부족하지 않은 주행 가능 거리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연비도 4.2km/kWh를 인증받았는데요. 연비도 이 정도면 무난한 수준이고요. 또한 배터리 management system BMS가 적용되어서 배터리 상태를 모니터링하기도 합니다. 충전은 200kW 급속 충전 시 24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V2L 기능도 지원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싱글 모터 전륜 구동 모델인데요. 152.2kW급이고요. 최고 출력은 207마력, 최대 토크는 34.6입니다. 이런 일반적인 주행 환경에서는 크게 답답하거나 부족하지 않은 성능인데요. 하지만 또 픽업 모델은 4륜 구동이어야 한다는 분들을 위해 5월 달에 듀얼 모터 4륜 구동 모델도 출시가 된다고 해요. AWD 모델은 최고 출력 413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64.9나 되는데요. 이렇게 2륜 구동 그리고 4륜 구동 모델로 선택의 폭을 넓힌 것도 괜찮은 전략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레저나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트레일러를 연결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트레일러 sway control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약 1.9톤의 towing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일반 도로가 아닌 험로를 갈 때는 SUV 같은 경우 접근각, 이탈각 같은 것도 중요하잖아요. 무쏘 EV의 접근각은 19.2도고요. 이탈각은 23도입니다. 최저 지상고는 187mm고요. 타이어는 245 60R 17 사이즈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렇게 도로 컨디션이 좀 좋은 상태에서는 승차감이 괜찮습니다. 하지만 아까처럼 노면이 고르지 않은 곳에서는 좀 승차감 차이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차급이나 차량 가격을 생각하면 용인될 수준이긴 해요. 그리고 이 차가 생각보다는 차 크기가 큰데 전방 시야라든지 또 사이드 미러를 통해 보는 후측방 시야, 후방 시야 모두 괜찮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센터 미러 같은 기능은 들어가 있지 않고요. 무쏘 EV에 탑을 씌우거나 하는 경우에는 좀 시야에 제한이 있겠네요. 또 최근에 룸미러를 좀 seamless하게 이 여백을 줄이는 편인데 거의 없다시피 만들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은 좀 올드한 디자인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가속할 때 엔진음이 앞에서 또 배기음이 뒤에서 들려와야 될 것 같은데 조용하게 나가는 느낌이 상당히 색다른데요. 전반적인 풍절음도 이런 억제력도 무난한 수준이고, 반면 하부 소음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올라오는 편입니다. 주행 모드는 이렇게 화면을 내려서 에코, 스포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컴포트는 따로 없네요. 스포츠로 바꾸면 동일한 담력에서 조금 더 반응성이 빨라진다 정도이고요. 회생제동이 3단계까지 올려도 타사 대비 회생제동으로 걸리는 느낌은 상대적으로 조금 작은 편이에요. 이렇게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후면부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위에서 바라다보는 그런 모니터도 이쪽에 표시가 되네요. 무쏘 EV 디자인은 정통 픽업의 좀 우락부락하고 강인한 모습보다는 약간 도심적인 크로스오버 디자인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도 범퍼부는 무쏘 EV에 맞게 변형을 했고요. 외관 컬러는 총 6종, 그리고 실내는 3가지 컬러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외부의 C필러 쪽은 약간 두텁게 픽업 느낌을 살렸고요. 그런데 뒤쪽에 손잡이 모양은 기능적인 요소라기보단 디자인적인 파트라서 손잡이용으로 사용하거나 거치대용으로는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픽업 모델들은 데크를 어떻게 변형시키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top을 씌우거나 오픈하거나 아니면 슬라이딩 베드를 까는 등 그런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나갈 때 확실히 1열 대비 2열 쪽에 쏠림 현상이 조금 더 크게 체감이 돼요. 그리고 서스펜션이나 타이어가 노면에 단차나 굴곡을 지나갈 때 좀 끈끈하게 잡는다기보다는 살짝 흘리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실내는 12.3인치 클러스터 동일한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와이드 방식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근 KGM의 아테나 2.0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는 알파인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지는데요.
길을 따라 잠든 척 눈 감아볼까.
전반적인 사운드는 무난한 편이고요. 그런데 이 스티어링 휠 쪽에 사운드 조작하는 이 버튼이 좀 조작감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추후엔 좀 이런 부분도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약간 액티언처럼 이 아래쪽에 즐겨찾기 버튼, 오토 홀드 버튼이 마치 돌릴 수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버튼이 추가적으로 있는 건 좋긴 한데, 예를 들어서 드라이브 모드를 이쪽에 넣는다든지 조금 더 이런 기능적인 부분의 개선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body on frame 방식이 아니라 토레스 EBX 기반의 모노코크를 사용하다 보니까 실제 운전석에 앉았을 때 차량의 시트 포지션 자체가 꽤 낮습니다. 이게 좀 다른 픽업 모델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요. 거기다 전기 픽업이라는 또 새로운 장르를 국내에서는 개척하다 보니까 픽업 고유의 좀 거칠고 매끄럽지 못한 주행 질감들이 이 무쏘 EV에서는 완전히 좀 다른 느낌으로 부드럽고 매끈하게 이런 나가는 주행 질감이 확실히 KGM의 무쏘 EV가 다른 픽업들과 차별화되는 경쟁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싱글 모터 같은 경우는 또 가속감이 그렇게 호쾌하진 않아요. 이거는 나중에 듀얼 모터는 조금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가격은 무쏘 EV의 경우 국고 보조금 652만 원을 받고요. 서울시 기준 지자체 보조금은 186만 원을 받습니다. 따라서 실제 구매 가격은 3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하지만 소상공인의 경우 추가적인 지원 또 부가세 환급 등을 통해서 3,300만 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한데요. 화물 전기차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취득세도 5% 감면이 되고요. 자동차세도 28,500원 밖에 안 합니다. 반면 보험료는 일반적인 승용 모델 대비 비싸고요. 그래서 최근 출시되는 다른 전기 SUV와 비교 시에는 또 상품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하지만 전기 픽업이라는 특성 또 가격대를 고려하면 전반적인 상품성은 잘 뽑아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